여성 프로게이머 스타 여제 서지수 누님 해서 이기면 내가 rematch 기회 줄게. 어때?
건방지네, 저 친구. 건방진 거 듣겠는데 그냥 건방진 게 아니라 존나게 건방지네요.
자, 들어가는데, 아, 너무 세요. GG. 기가 막힌 타이밍이십니다, 누나. 야! 남았어. <laughs> 이정수. 서지수 누나가 2대1로 앞서 갑니다. KO 당했는데 정신 차려야지. 아직 2대 더 남았다. 자, 바로 3세트, 바로 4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아, 정신 없어가지고 서로 채팅 때문에 정신 없어서 바로 4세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 하얀 색깔 저그고요.
우리집 라면맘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지수 누나. 자, 뭐야. 왜? 어? <laughs> 근데 잠깐만요. 이거 타골이 뭐야? 잠깐만! 이거 타골이 빌드 뭐야? 아, 잠깐만요. 1, 2, 3, 4, 5. 뭐야, 이거 실드로 무슨 바로 저글링인가? 근데 볼 텐데, 보자마자 입구 튀어나와야죠. 보자마자 입구 튀어나와야죠. 누나, 지금 채팅 아니야! 누나! 잠깐만, 타골이야. 잠깐만. <laughs> 아! 잠깐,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돼. 자, 이거 지금 저글링 또 나왔거든요. 지금 드론이 그때 4드론이 아니고 이거 6드론인가? 뭐야, 이거. 아, 무슨 개 이상한 잡동사니 빌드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내가 방해를 해줬어야 되는데. 자, 지금 저글링 오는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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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요! 아이고! GG!
<laughs> 아, 2대2네. 아, 불안한데, 이러면 또.
5세트입니다. 서로 현재 2대씩 주고받았어요. 누가 3위냐 대결인데요. 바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대회가 아니고 약간 뭐 빌런 매치, 그냥 뭐 이벤트 매치 같은 겁니다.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무거운 대회가 아니거든요. 예, 가벼운 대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타고리의 진영 7시 갈색깔 지역. 와, 진짜 근데 진짜 이 주둥이 근데 어떡할까? 쉬질 않아, 쉬질 않아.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진짜. 어? <laughs> 다섯 마리, 또 다섯 마리 지금 그러다 내가 말하. <laughs> 근데 여제라고 들었는데 칠발당하고, 어? 어? 어. 근데 네가 보태준 거 1이라도 있나? 국지도발을 해버리네, 이 자식. 따까리 아닌데요. 누나 연습 친구인데요? 어? 아, 연습 파트너. <laughs> 와, 근데 컨트롤! 컨트롤! 와!
컨트롤 기가 막힙니다. 자, 일꾼 한 마리 지금 잡혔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지금 저글링을 다 잡았기 때문에, 이야! 이거는 테란이 상당히 기분 좋은, 야, 그리고 정신없어서 저글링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드론 랠리 포인트 잘못 찍은 것도 모르고 중간까지 뛰어왔어요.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 이거 지면 편집자님과의 rematch는 물 건너 가니까. <laughs> 잠깐만요. 자, 근데, 잠깐만, 위기. 자, 위기 저글링 나왔습니다. 아, 역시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바로 그냥 벙커 박아놓고 안전하게만 가면 내가 안 진다라는 걸 이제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타골이 지금 이제부터 정신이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 자, 지금 드론 3개밖에 없죠. 이러면은 자, 또 도발을 통해가지고 한번 지금 국지 도발하고 있는 건데요. 나와라, 나와라 이건데, 벙커를 박은 테란은 나갈 이유가 1g도 없습니다. 1g도 없단 얘기예요. 자, 스캔 어디다 뿌렸는지 모르겠지만 저글링 갑자기 쓸모가 없어지고 지금 갈 곳을 잃어버렸죠? 자, 뮤탈 나오는데 뮤탈로, 야, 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지금. 왜냐? 이 맵은 이제 서지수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회 맵이기 때문에 이 맵을 진짜 연습을 수천 판, 수백 판, 수천 판 했을 거거든요. 아, 그래도 타골이 이렇게 되니까 좀 약간 측은하고 불쌍해지기도 하네요. 이긴 판이라고는 첫 판에 채팅러시 해가지고 기선제압한 거, 네 번째 판에 기선제압해가지고 7드론 발업 저글링이나 뭐 그런 거 한 거밖에 없는데, <laughs> 자, 뮤탈 와도 이거는 상관이 없는 게 그냥 이러면 그냥 마린 바로 뜁니다. 네, 마린 바로 뛰어요. 아, 이러면 빠질 수밖에 없는 타골이 뮤탈. 간신히 턴을 제거하고 이제 상대의 barracks를 장악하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됩니다. 자, 뮤탈 컨트롤. 자, 이거 sunken 하나로 지키기에는 약간 좀 애매하죠. 자, 이러면서 뮤탈 던집니다. 자, 근데 이제 마린이 충분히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자, 근데 뮤탈이 이게 몇 마리죠? 뮤탈이 많이 살아남지가 않아가지고 이걸로 게임을 끝내야 되거든요. 이걸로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끝내기에는 약간 좀 역부족이라 이 말이죠. 자, 끝내기에는 조금 약간 역부족이죠. 뮤탈 숫자가. 자, 저글링까지 나옵니다. 잠깐만, 저글링까지 가는데 잠깐만, 이거 지켜야 됩니다. 이거는 마린은 지켜야 돼요. 이거 지켜야 돼요. 이거 지켜야 되는데 벙커 안으로 풍덩.
<laughs> 타골이 더욱더 급박해진 상황입니다. 왜냐, 앞마당에 미네랄을 한 마리밖에 캐지를 않기 때문에. 자, 저거 지금 올인이에요. 멀티조차 없습니다. 완전 올인이에요. 와, 그래도 마지막 뮤탈 진짜 피날레 장식하려고 하는데, 아, 끝내려면은 이거 다 장악해야 돼요. 특히 벙커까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급합니다. 타골이 급해요, 지금. 지금 스코어 2대2 상황에서 이거 지면은 이제 한 판 남았거든요. 단 한 판 남은 거기 때문에 타골 입장에서 요거 아깝죠. 이 게임 지기 아까운데, 야, 지수 누나가 너무 완벽해요. 지수 누님이 왜 프로는 프로인가, 이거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연습생 때 진짜 제가 많이 얻어맞았다고. 연습생 때 제가 진짜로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자, 타고리도 이제 스타 경력이 조금 되는 걸로 아는데, 자, 이거는 딱 전형적인 제가 저그 유저잖아요. 여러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10만 내다가 이제 뭐 베슬이나 발키리에 두들겨 맞고 지치는 그런 그림이고요. 자, 벙커 한번 돌진하는데 벙커 깨기에는 마린이 너무 아파요. 마린이 너무 아파요. 다 녹습니다. 저글링들은 뭐 진짜 벙커 기스조차 못 내고요. 벙커가 깨졌지만 게임은 어떻게 끝낼 거예요? 아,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laughs> 영차, 영차 힘내라. 자, 타고리가 이제 본인이 맨날 이렇게 게임을 방해하다가 채팅으로 방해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거슬리는 행위를 당한 적은 오늘이 처음일 텐데요. 어떠냐 이게. 이게 인과응보라는 거야. 인과응보. 노지지. <laughs>
주세요.
<laughs>
3대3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나, 아니면은 그냥 지수 누나의 손쉬운 4대2 승리인가. 타골이 이제, 근데 타골 입장에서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이 100만원 정말 정말 원래도 소중한 100만원이지만 더욱더 애틋할 거거든요. 더욱더. <laughs> 누님, 긴말인데 이기시면 이게 프로다 가능할까요? 멘트 가능할까요? <laughs> 아, 아니, 이게 기세가 장난이에요. 저는 솔직히 오늘 매치 붙이면서 편집자님과 약간 걱정을 좀 했어요. 아니, 이거 지수 누님이 그래도 채팅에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실까라고 했는데, 아니, 오히려 섭외하기를 오히려 본인이 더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해버리시니까, 아, 저희 입장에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빌런 리그 얼마든지 여러분들 여기 문의 메일 보내주시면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멘탈 공격하려고 아주머니들까지 꺼내고 있는데, 야, 흠집조차 안 나요. 와! 방금 보셨습니까? 야, 센스! 와! 지금 spire 못 찍게 일꾼으로 견제까지 해줬어요? 아니, 너무 완벽한데요, 게임이? 이런 매치들 자체가 주선한 게 뭐냐면, 진짜 좀 여러분들께 뭐 실력적인 부분은, 실력적인 부분이긴 한데, 저희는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방송이다 보기 때문에, 이렇게, 슈퍼매치나 빌런리그 같은 경우 채팅의 필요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타구리가 필 받으면 또 잘하는 친구거든요?
와, 이번에 뮤탈 좀 약간 간결한데요? 뮤탈 좀 간결한데? 야, 방금, 야, 이것도 센스풀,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노린 것 같은데, 뮤탈이 딱 때릴 때 터렛 취소시키면서 뮤탈을 더 끌어당기는. 야, 이거, 자, 지금 타골이, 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지금, 그리고 너무 겁먹은 나머지, 럴커를 엄청나게 빨리 갔습니다. 지금 그만큼 뮤탈로 나 이제, 서지수 마린 메딕 못 막아. 이거를 지금 선언한 거예요. 예. 마린 펼쳐가지고 그냥 쑥 들어올 수도 있어요. 마음 먹으면. 자, 설마 컨트롤? 컨트롤? 와, 잠깐만, 컨트롤? 자, 이건 인간미. 자, 이건 약간 좀 쇼맨십 상금을 유도한 게 아닌가. <laughs> 예, 유도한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마린 메딕, 아우, 잠깐만, 많이 잡혔는데요, 이거? 자, 한시에 많이 신경 써줘야죠. 자, stim 먹고. 자, 또 괴롭히러 왔습니다. 한 마리로. 한 마리로 또 괴롭히러 왔는데, 야, 두 마리. 자, 세 마리. <laughs> 야, 세 마리. 자, 드론 찍었는데, 지금 드론 1도 못하죠. 정신없어, 정신없어요. 저거 근데 타구리도, 근데 야, 잠깐만, 드론이 좀 많은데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타구리가 약간 조금 이 갈았는데요, 이거? 이거는 한방 타이밍밖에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 테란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저그가 캐치를 못했어요. 시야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갑자기 앞마당에서 탱크가 포격하면은 이거 당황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자, 지금 일꾼 갔죠? 근데 지금 모르고 있어요. 자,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지금 모르고 있어요. 아니, 보이는 게 있어야 막죠. 자, 근데 아니, 코앞까지 왔습니다. 너무 다이렉트로 와버렸어요. 자, 너무 다이렉트로 와버렸고, defiler 나오기까지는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자, 탱크 점사! 탱크 점사! 자, 갑니다! 갑니다. 근데 가디언 변태 중인데, 빨리 밀어야 돼요. 빨리 밀어야 돼요. 자, 이거, 타골 입장에서, 자, 갑자기, <laughs> 이거 잠깐만요. 너무 빨리, 너무 다이렉트로 와버려가지고, 이거 다 죽어요. <laughs> 이거 다 죽어. <laughs> 알아.
누나, 도발해서, 도발, 잠깐만, 잠깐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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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잠깐, 스탑. 씨, 거의 빡쳤어, 여기가. 아직 채팅할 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게 또 1시에 럴커가 없네? 잠깐만. 뭐야. 아.
<laughs> 아, 존나 웃겨.
자, 일단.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단, 턱밑까지 추격했고. 자, 근데, 아니, 포즈 걸었는데도 서로 싸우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타고리도 진짜 잘 버티는데, 아니, 진짜 지옥의 문턱까지 갔다가 지금 살아 돌아왔어요, 타고리. 타고리랑 요즘 게임을 해보고 느낀 게 뭐냐면, 정말 이 자식 실력 그래도 늘었다. 인정할 것도 저는 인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자식 그래도 실력 조금 늘었다. 자, 저그가 지금 상황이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저그 이거 충분히 할만합니다. 왜냐면 지금 일꾼 숫자가 많아요. 일꾼 숫자가 많습니다. 이거 조금 게임 더 봐줘야 됩니다. 아, 가디언이 이게 조금, 애매모호한데요. 아, 가디언이, 은근히 셉니다. 이게 01호까지 돼가지고 상황이 그렇게 막 좋지만은 않습니다. 썩 좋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7시까지, defiler랑 저글링까지 와있고, 와, 근데 타고리가 이거를, 야, 이거를 이긴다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번 밀 여지가 충분히 있는데, plague! 와, 타고리? 자, 역시 제 수제자 다운데요. 예, 제 게임 보고, 제 게임을 어깨너머로 보고 배운 티가 확실히 납니다. 야, 자, 근데 dropship? Dropship, 이거는 dropship으로 한 방을 노리겠다라는 거죠? 아, 근데 타고리가 지금 본진 대비가, 돼 있어요, 심지어 또. 아니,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빠른데요, 이거. 업그레이드도 돼 있네요? 와, 울트라까지. 아, plague! Plague! 휴. 와. 이거는 진짜 dropship 한 방밖에 답이 남아있지는 않은 상황인데.
아, 잘해요. 야, 타골이 잘합니다, 확실히. 타골이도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타골이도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아, 이러면서 저그 한 방 내려옵니다.
키슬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그 한 방 내려와요. 저그의 무시무시한 한 방이 내려오는데 마린으로 막기에는 그 숫자가 너무나도 많다, 이 말입니다.
확실히 타고리도 잘하긴 한다. 지수누님 상대로 미란이 비비고.
아, 뒤에 우수수 내려오고 거기다 뮤탈리스크까지 vessel 잡으려고 vessel 폭죽소까지 하려고 지금 내려오는 상황. 아, 뮤탈 나왔어요. 뮤탈 나왔는데 점사 해줘야죠. 뮤탈 다행히 점사는 해줬지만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습니다. 자, 하지만 다시 한번 막아주고 있는 서지수 누님이고, 다시 한번 막아줬어요. 다시 한번 막았는데, 자, 뒤에 병력들이 죽은 만큼 더 나옵니다. 죽은 만큼 더 나와요. 와, 3대3 스코어까지. 마지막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아, 뭐야, 싸우고 있었어? 그 와중에 또? 와.